안녕하세요. 한국교육개발원 고등교육통계팀입니다. 이번 교육은 2022년 하반기 고등교육통계조사의 교원 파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교원의 조사는 언제를 기준으로 해야 하고 어떤 교원을 대상으로 조사해야 하는지, 그리고 조사 대상별로 인정기준은 무엇인지에 대해 교육하겠습니다. PPT 오른쪽 상단에 기재되어 있는 지침서 페이지를 참고하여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교원의 조사 대상은 총장, 전임교원, 강사, 겸임교원, 초빙교원, 기타 교원, 시간 강사입니다. 2022년 10월 1일을 기준으로 하여 재직 중인 전체 교원과 2022년 4월 2일부터 2022년 10월 1일까지의 기간 동안 신규 채용되었거나 재임용 또는 퇴직한 모든 교원을 입력합니다. 단, 연수 정보는 2022년 1월 1일부터 2022년 6월 30일까지의 실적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교원 조사를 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학생 정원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평생교육원이나 어학원 소속의 교원은 입력하지 않아야 합니다. 폴리텍대학의 경우 비학위과정만 담당하는 교원도 마찬가지로 제외해야 합니다. 그리고 퇴직 후 신규 채용된 교원은 퇴직 교원 한 줄, 신규 채용 교원 한 줄로 각각 입력해야 합니다. 퇴직 교원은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항목들이 있으니 지침서의 퇴직 교원 미입력 항목표나 코드집의 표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우리 대학 직원이면서 비전임 교원인 경우 직원과 교원으로 중복 입력이 가능하니 비전임 교원으로 별도 계약한 교원의 정보를 원자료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교원의 자격 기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대학교원 자격 기준 등에 관한 규정은 대통령령으로 정해져 있으며 직명에 따른 학력 등 자격 기준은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등교육법에 따라 전임교원의 정년은 설립 구분과 관계없이 만 65세이며 비전임 교원인 경우 국공립대학은 만 65세, 사립대학은 교원 인사규정에 명시된 정년에 따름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년이 지난 교원은 대학에서 전임교원으로 임용하였더라도 전임교원으로 입력이 불가능하므로 기타 교원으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원 구분별로 인정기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전임교원은 근무기간이 1년 이상으로 임용되어 대학에서 전일제로 근무하고 공무원연금 또는 사학연금에 반드시 가입되어 있어야 하며 건강보험에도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보수나 수당을 지급받는 교원이어야 합니다.
전임교원으로 임용되어 앞서 설명한 기준들을 모두 충족한다면 교육전담교수, 연구전담교수, 산학협력 중점교수, 연구소 소속교원의 경우도 전임교원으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교원의 소속 학과는 수행하는 업무와 가장 밀접한 학과로 입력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위의 조건 중 한 가지라도 충족되지 않은 교원은 대학에서 전임교원으로 임용하였더라도 전임교원으로 입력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강사의 인정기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개정 고등교육법이 시행된 이후 임용되어 조사기준일 현재 본교에 재직 중이며 대학교원 자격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의한 자격기준을 충족하는 교원으로서 근무기간을 1년 이상으로 정하여 계약하는 경우 강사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단, 고등교육법 제14조의 2, 제1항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 1년 미만으로 임용하여 강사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1년 미만으로 임용할 수 있는 예외사항은 첫째, 원격대학의 강사로서 교육과정 또는 수업의 효율적 운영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사이버 대학을 제외한 원격대학으로 방통대만 해당됩니다. 둘째는 학기 중에 발생한 교원의 6개월 미만의 병가, 출산휴가, 휴직, 파견, 징계, 연구년 또는 교원의 직위해제, 퇴직, 면직으로 학기 잔여기간에 대하여 긴급하게 대체할 강사가 필요한 경우 강사를 1년 미만으로 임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사의 경우 이번 학기에 수업이 없더라도 강사로 입력 가능합니다. 단, 앞서 설명한 조건 중 한 가지라도 충족되지 않을 경우 기타 교원으로 입력합니다. 겸임교원의 경우 근무기간을 1년 이상으로 계약하되 강사의 예외사항 두 가지를 준용하며 고등교육법 제17조 제3항 제1호 학교 외의 기관에서 발주하는 1년 미만의 연구 또는 산학협력에 참여를 위한 겸임교원, 초빙교원과 제2호 공공기관의 정규직으로 근무하는 자를 겸임교원 또는 초빙교원으로 임용하는 경우 1년 미만 계약이 가능합니다. 겸임교원은 제도의 도입 취지에 따라 순수 학술이론이 아닌 현장 실무 경험을 필요로 하는 교과를 담당해야 하며 본직에서 상시 근무자로서 해당 직무로 근무한 경력이 총 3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 경력은 관련 산업체 등에서 근무한 경력만을 인정하고 교육 경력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한 기준 중 한 가지라도 충족되지 않는 교원은 대학에서 겸임교원으로 임용하였더라도 기타 교원으로 입력합니다.
겸임교원으로 인정되지 않는 대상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말한 조건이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는 교원은 겸임교원으로 입력할 수 없습니다. 해당 학기의 강의를 담당하지 않는 교원은 겸임교원에서 제외해야 합니다. 지난 학기에 강의가 있어서 겸임교원으로 입력을 했었더라도 이번 학기에 강의가 없다면 해당 교원은 기타 교원으로 입력합니다. 또한 강의 내용이 본직기관의 직무와 유사하지 않거나 순수 학술이론을 강의하는 교원은 겸임교원 도입 취지와 어긋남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본직기관에서 비상근으로 근무하는 교원과 타대학 소속의 전임교원과 전임연구원 또한 겸임교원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겸임교원과 관련하여서 정보공시 현장 점검 시에 지적사항이 많습니다. 바르게 입력할 수 있도록 조사 지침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초빙교원도 겸임교원과 마찬가지로 계약기간이 1년 이상이어야 하며 강사의 예외사항 두 가지와 앞서 설명드린 고등교육법 제17조 제3항의 각호에 해당하는 경우 초빙교원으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초빙교원이나 겸임교원의 계약기간이 1년 미만으로 내용검증에 검출되는 경우 총 4가지 사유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초빙교원의 경우 매월 정액으로 보수를 지급받아야 하며 학교의 직장가입자이고 임용계약서 또는 고용조건에 퇴직금 지급이 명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퇴직금 지급이 되지 않는 교원은 초빙교원으로 인정되지 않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나열한 조건을 한 가지라도 충족하지 않거나 타대학 소속 전임교원 또는 전임연구원인 경우 대학에서 초빙교원으로 임용하였더라도 기타 교원으로 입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기타 교원입니다. 기타 교원은 전임교원, 강사, 겸임교원, 초빙교원, 시간 강사를 제외한 교원을 말하며 대학에서 전임교원, 강사, 겸임교원, 초빙교원으로 임용하였지만 인정기준을 충족하지 못했거나 인정 제외 대상에 해당하는 교원은 기타 교원으로 입력합니다. 명예교수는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7조에 따라 교육 또는 학술상의 업적이 현저한 사람으로서 명예교수 규칙에서 정하는 사람을 말하며 직명 항목을 명예로 하여 기타 교원으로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강사는 일명 강사법이라고 불리는 2019년 8월 1일 개정 고등교육법 시행 이전에 임용된 교원으로서 현재 본교에 재직 중인 시간 강사와 2022년 4월 2일 이후 퇴직한 시간 강사만 시간 강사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반드시 시간 강사와 강사는 구분해야 하며 시간 강사에서 강사로 다시 채용된 경우 퇴직 시간 강사 한 줄, 신규 강사 한 줄, 총 두 줄로 입력합니다.
이어서 교원 원자료 상세지침 및 기초집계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